열 개. 이거 오 퍼센트 확률 요거 해볼게요. 명중시 저주 뜨면은 십오 액 이상이죠. 얼마인지 잘 모르겠는데 열 개인데 하나는 뜨겠지. 지금까지 몇 개 했었지? 다섯 개 넘게 했는데 하나도 안 되긴 했는데 열 개 다섯, 오 퍼센트면은 오십 퍼센트니까 될 수도 있죠. 첫 번째 날라갔고요. 두 번째 날라갔고요. 세 번째 날라갔고요. 네 번째 날라갔고요. 다섯 번째 날라갔고요. 여섯 번째 날라갔고요. 어? 명중이! <laughs> 명중이가 나오네. 아이고, 아이고, 나오긴 나오네요. 이 약 물었더니 나오네. 아, 명중이 왔냐고. 아, 명중이 어서오고. 아이고, 십구 액이야? 어. 아, 명중이 어서오고. 아직 두 발 남았다. 명중아 보여주자. 아, 요렇게 열 개 그동안의 노력이 헛수고가 아니었다. 나오긴 나온다. 보여드렸습니다. 사기친 게 아니었네.